그런 여자를 보면 남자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내가 가진 자원 중 가장 귀한 것을 이 여자에게 쓰고 싶네. 이렇게 말이죠. 결국 이건 말없는 고백이라고 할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연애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나를 좋아하는 남자가 본능적으로 하게 되는 행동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여러분, 혹시 이런 고민 해보신 적 있으세요? 저 사람이 나한테 관심이 있는 걸까? 이런 고민 말이죠. 연애 초반 가장 많이 하는 고민이 바로 이거예요. 말은 언제든지 꾸밀 수 있고 친절은 누구에게나 베풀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남자의 말만 믿고 판단하다 보면 혼자서 착각을 하거나 반대로 그 남자의 진심을 놓쳐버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게 있어요. 마음은요, 행동으로 절대 숨길 수 없다는 것. 오늘은요, 남자가 여자에게 관심 있을 때 무의식적으로 드러나는 5가지 신호에 대해서 이야기해 드릴 거예요. 혹시 지금 떠오르는 남자가 있다면 오늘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한번 곱씹어 보세요. 그 남자가 당신을 좋아하는지 판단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이야기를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 영역을 확장하는 행동. 남자는 본능적으로 자기만의 공간을 지키고 싶어 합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개인 영역, 영어로는 퍼스널 스페이스라고 하죠. 그런데 말이에요, 관심 있는 여자가 눈앞에 있으면 이 경계선이 무너집니다. 오히려 자기 영역을 넓혀서 당신 쪽으로 다가오려는 행동이 튀어나오죠. 한번 떠올려 보세요. 지하철이나 버스에서 어떤 잘생긴 남자가 굳이 바깥쪽 팔걸이를 놔두고 당신 쪽 팔걸이에 팔을 괴고 있는 모습, 혹은 카페에서 마주 앉았는데 그의 팔이나 물건이 자꾸 당신 쪽 테이블로 밀려오는 모습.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게 보이지만 사실 이건 굉장히 본능적인 신호예요. 내 공간 안에 너를 포함시키고 싶다. 말로는 하지 못하지만 행동으로는 이미 자신의 영역을 당신의 마음속으로 넓히고 있는 겁니다. 비언어 커뮤니케이션 전문가들도 이렇게 말을 해요. 남자의 신체 언어는 여자보다 더 단순하고 그래서 훨씬 읽기 쉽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할 일은 어렵지 않아요. 그 남자가 굳이 당신 가까이로 몸을 기울이고 있는지, 자연스럽게 자신의 영역을 당신 쪽으로 넓혀오고 있는지 이 부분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사실 이런 행동은 조금 유치해 보일 수도 있어요. 왜 굳이 이렇게까지 티를 내지 싶은 순간도 있죠. 하지만 관점을 바꿔보면 그만큼 자신의 마음을 숨기지 못하고 있다는 뜻일 수도 있어요. 어떻게든 자신의 존재감을 당신이라는 좋아하는 여자 앞에서 드러내고 싶은 남자의 솔직한 본능을 가지고 있거든요. 기억하세요. 남자는 좋아하는 여자와 같은 공간에서 함께하고 싶어하는 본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대화 주제의 변화. 관심 없는 사람과의 대화는 늘 비슷합니다. 점심 뭐 먹었어? 오늘 날씨 덥다. 회사 일 때문에 너무 피곤해. 이런 얘기들만 반복된다면 그건 관계가 깊어지지 않았다는 뜻이에요. 그냥 의례적인 대화일 뿐 특별한 감정이 섞이진 않은 거죠. 그런데 남자가 당신에게 진심으로 끌리기 시작하면 대화의 무게가 달라집니다. 그 남자는 당신을 단순한 지인이 아니라 더 알고 싶은 사람으로 보기 때문에 조금 더 사적인 질문을 이어가기 시작하죠. 너는 예전에 어떤 연애를 해왔어? 앞으로는 어떤 가정을 꾸리고 싶어?
너는 일보다 사랑이 더 중요한 타입이야? 아니면 그 반대야? 이런 식으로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 당신이라는 사람의 가치관과 삶의 방향을 조금이라도 더 빨리 읽어내고 싶은 행동들을 합니다. 그 남자의 이런 말 속에는 나는 너와 진지하게 연결되고 싶다라는 신호가 숨어있죠. 그리고 남자는 관심 있는 여자 앞에서는 은근히 자기 장점을 어필합니다. 일명 허세라고 하죠. 내가 어렸을 때부터 요리를 좋아해서 할 줄 아는 요리가 많아. 나중에 김치찌개 끓여줄까? 주말마다 축구를 뛰어서 나는 체력이 진짜 좋아. 남자들의 이런 말들은 그냥 허세나 자랑처럼 들리지만 사실 계속 뜻은 나는 진짜 괜찮은 남자야. 나는 너한테 잘 맞는 남자야. 라는 무의식적인 자기 표현을 한 거예요. 결국 남자가 당신 앞에서 미래, 연애, 자기 어필 같은 주제를 꺼내기 시작했다면 그건 단순한 대화가 아니라 이미 당신에게 마음의 문을 활짝 열었다는 증거입니다. 세 번째, 얼굴과 목을 만지는 행동. 여러분, 혹시 좋아하는 사람 앞에 서면 괜히 손이 어색해져서 머리를 만지작거리거나 목걸이를 괜히 만져본 적이 있으신가요? 이게 바로 긴장감이 만들어내는 무의식적인 행동이에요. 남자도 똑같습니다. 평소엔 전혀 신경 쓰지 않던 턱, 목, 얼굴 근처를 좋아하는 여자가 눈앞에 있으면 괜히 자꾸만 만지게 되죠. 심리학자들은 이걸 자기 안정 행동이라고 설명합니다. 긴장으로 인해 심장이 빨리 뛰고 손에 땀이 차고 목이 타들어갈 때 스스로를 진정시키기 위해 몸을 만지작거리는 거죠. 하지만 여기에는 단순한 긴장감만 있는 게 아닙니다. 그와 동시에 자신을 조금이라도 더 매력적으로 보이고 싶은 욕구가 숨어져 있어요. 턱을 괴는 행동은 무심한 듯 시선을 끌 수 있고 목을 쓰다듬는 제스처는 은근히 섹시하게 보이기도 하죠. 그래서 남자들은 무의식 중에도 이런 동작으로 나는 안전한 사람이야. 내가 너에게 다가가도 너는 전혀 불편해하지 않을 거야. 라는 메시지를 여자에게 흘려보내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소개팅이나 첫 만남 자리에서 이런 모습들이 자주 목격되죠. 분위기가 조금 어색해지면 그 남자는 괜히 턱을 긁적이고 목덜미를 쓰다듬으며 웃습니다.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은 척하지만 사실 이건 당신에게 자신의 관심과 설렘이 들킨 순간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만약 어떤 남자가 당신 앞에서 자꾸 턱을 괴거나 목을 만지작거리거나 자신의 얼굴에 마른 세수를 한다거나 등등 이런 행동들을 보인다면 그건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무의식적으로 튀어나오는 남자의 호감 신호, 작은 유혹의 제스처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번째, 목소리 변화. 관심 있는 사람 앞에 서면 여자는 무의식적으로 목소리가 한 톤 올라가곤 합니다. 조금 더 밝게, 마치 나는 지금 설레고 있어 라고 들려주듯 애교가 묻어나오는 거죠. 그렇다면 남자는 어떨까요? 흥미롭게도 정반대의 현상이 일어납니다. 마음에 드는 여자 앞에서는 본능적으로 목소리가 낮아져요. 친구들과 장난칠 때는 평범한 톤이지만 당신 앞에서만은 묘하게 차분하고 한 템포 느려지며 낮은 톤으로 바뀝니다. 이건 일부러 연기하거나 꾸미는 게 아니에요. 남자의 무의식 속에 깔린 보호 본능과 관련이 있습니다. 남자는 좋아하는 여자 앞에서 안정적인 존재로 보이고 싶어하고 나는 네 옆에 있으면서 너가 믿을 만한 사람이야 라는 메시지를 전하고 싶어 해요. 그 결과 목소리가 자연스럽게 낮아지고 차분해지는 겁니다. 실제로 이런 변화를 눈치채기란 어렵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회사 동료가 다른 사람과 통화할 때는 가볍게 웃고 시끌벅적하다가 당신과 이야기할 때에만 목소리가 낮아지고 진지하게 변한다면 그건 그 남자의 무의식이 이미 당신을 마음에 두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 목소리는 우리가 가장 숨길 수 없는 신체 반응 중 하나입니다. 감정이 올라오면 떨리고 진심이 담기면 차분해지죠. 그러니까 만약 어떤 남자의 목소리가 다른 사람과 대화할 때와는 전혀 다른 분위기를 당신 앞에서만 보여준다면 그건 이미 그 남자 마음속에 당신이 특별한 존재로 자리 잡았다는 확실한 증거일 수 있어요. 다섯 번째, 시간과 에너지의 투자. 마지막으로 가장 강력하면서도 부정할 수 없는 신호가 있습니다. 바로 시간과 에너지를 쓰는 모습이에요. 여러분, 솔직히 관심 없는 남자한테는 밤 12시만 넘어도 연락을 끊고 싶어지잖아요. 내일 일도 많은데 이제 자야겠다 하면서 대화가 자연스럽게 마무리됩니다. 하지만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이야기가 달라지죠. 눈꺼풀이 무겁게 내려와도 아침에 피곤할 걸 뻔히 알면서도 카톡 한 줄 더 보내고 싶고 전화를 조금이라도 더 붙잡고 있고 싶은 거죠. 왜 그럴까요? 바로 도파민 때문입니다. 이 호르몬은 뇌에서 행복과 보상을 담당하는 호르몬인데요. 좋아하는 사람과 대화를 나눌 때 폭발적으로 분비돼요. 그래서 남자는 마치 게임에 빠진 사람처럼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그 여자와 함께하는 순간에 쾌감을 느끼게 됩니다. 생각해보세요. 새벽 2시, 3시까지도 휴대폰 불빛에 얼굴을 비추며 대화를 이어가는 모습, 내일은 힘들겠다 라는 생각도 분명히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멈추지 못하는 건 그 순간만큼은 당신이 모든 피곤함을 이길 만큼 소중하기 때문이에요. 이건 단순한 호의가 아닙니다. 사람은 자기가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에 시간과 에너지를 씁니다. 그러니까 남자가 당신에게 늦은 밤, 바쁜 와중, 힘든 상황에서도 당신과 연락을 이어가려고 노력하고 있고 굳이 시간을 내서 만나려고 노력하고 있고 집에 데려다주고 만날 때는 여자의 집 앞에서 만나는 그런 여자를 보면 남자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내가 가진 자원 중 가장 귀한 것을 이 여자에게 쓰고 싶네. 이렇게 말이죠. 결국 이건 말없는 고백이라고 할 수 있어요. 남자의 가장 강력한 호감 신호는 언제 어디에 시간을 어떻게 쓰고 있느냐에서 드러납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 잘 들어보셨나요? 남자의 진심은 거창한 고백보다 작은 행동 속에서 훨씬 더 솔직하게 드러납니다. 오늘 말한 이 5가지만 기억하신다면 더 이상 이 사람이 날 좋아하는 걸까? 이렇게 혼자 고민을 안 하셔도 돼요. 그 남자는 당신을 진심으로 좋아하고 있는 거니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상 연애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